가슴 성형을 생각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,
계기요? 작으니까? 작아서?
왜 줄기세포를 생각하게 됐는지.
얼굴이 부자연스러운 거는 저는 괜찮은데 이게 몸은 좀 자연스러운 게 좋아서 네, 보형물을 너무 부자연스럽고 인위적인 것 때문에.
음,
근데 언제부터 좀 고민을 했어요? 가슴 성형 자체는?
거의 근데 제가 이게 성장이 제가 좀 빨리 멈췄어가지고 한 거의 한 중학생 때부터 저는 다 생각을 해놨죠 이제.
어.
모양이요? 진짜 그냥 제 가슴이에요. 지방을 채워 넣었으니까 약간 그 촉감이 더 잘 느껴진다 해야 될까? 안녕하세요. 저는 뷰티비에서 촬영했던 송송이입니다. 안녕. <laughs>
우리 수술한 지 지금 얼마나 지나셨죠?
저 이제 삼 개월 차 접어들고 있어요. 회복 과정은 딱히 뭐 그렇게 힘들게 보내진 않았었어가지고
수술하시고 나서 주변에서 반응은 좀 어땠어요?
제가 원래 이런 이렇게 노출을 많은 옷을 잘 입진 않아가지고 이제 친구들은 잘 몰랐어요, 처음에는. 근데 이제 날씨가 조금 풀리면서 이렇게 니트 입고 하다 보니까 가슴이 조금 커진 것 같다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. 처음에 이제 여기 앞 볼륨이 여기가 이제 많이 죽었었는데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이렇게 커져 있으니까 친구들이 신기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보형물이 아니라 지방이어서 촉감이 말랑말랑, 진짜 너 가슴 같다.
그죠?
네.
어, 주변에 그러면 가슴 수술 하신 분 있으세요?
있어요. 만져보면 느낌이 좀 달라요.
어떻게 달라요?
제 거는 완전 그냥 진짜 가슴이고 걔는 이제 아직 수술한 지 얼마 안 된 애여서 걔도 제게 조금 더 물렁물렁하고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유하.
그러면 좀 얼마나 만족하세요, 송송님은?
아, 저는 진짜 샤워하면서 매일 봐요.
거울.
샤워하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생착되기 전에는 더 컸을 거 아니에요, 지금보다. 그래서 더 컸을 때랑 생착이 이제 거의 되고 이제 저의 몸 상태를 이제 매일 지켜보니까 좋아요, 저는. 진짜 매일 거울 봐요, 이렇게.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. 이렇게.
그러면 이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게 된 계기를 좀 간단하게.
일단 저는 뭐 얼굴이 이렇게 좀 과한 거? 그러니까 그런 건 딱히 신경은 안 써요. 근데 이제 바디는 조금 자연스러운 거를 추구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제 가슴이 작다 보니까 이제 보형물을 넣을까 아니면 이제 지방 이식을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보형물을 안 그래도 이게 약간 뭐 누웠을 때나 그랬을 때 티가 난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게 싫은 거예요, 그게. 네.
누웠을 때 혹시 어때요? 이 모양이?
모양이요? 진짜 그냥 제 가슴이에요. 이게 모양이 막 이렇게 보형물이 너무 딱 잡혀 있잖아요.
오.
근데 저는 지방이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누우면 또 같이 약간 지방이 눕는 느낌? <laughs> 컷! 맞아요.
그러면 수술 전에는 몇 컵이셨어요?
그냥 살짝 좀 빈약한 A컵? 약간 이렇게 브라 참이 약간 떠 있어요, 브라가.
수술 후에는 그러면 몇 컵이 되셨어요?
자, 타이트하게 입고 싶다 하면 이제 꽉 찬 A컵으로 이제 되고 이제 좀 널널하게 입겠다 하면 이제 B컵까지는 제가 입어요.
볼륨을 살리고 싶다고 하면 A컵으로 입고.
살, 이제 A컵 맞아요. 근데 대신 이제 그 고리를 맨 끝에다 걸어야 돼요. 안 걸면 좀 답답하더라고요, 이제는.
중요하죠, 그 골이.
맞아요. 샀어요, 이번에도 새로 그 브라를.
오, 오.
이게 계속 전에 입던 걸 입으려 하니까 이게 여기가 쪼이는 거예요. 숨이 안 쉬어지고. 그래가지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B컵을 샀더니 그냥 딱 편하고 좋아요.
그때 입으셨던 그 속옷 혹시 입어보셨어요? 그
아, 그건 이제 안 입어요. 그때 제가 게스 걸 입었을 거예요. 근데 그거 진짜 이제 못 입겠어요.
어, 진짜요?
네, 그건 이제 안 들어가. 그리고 이게 딱 이거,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여기 뽕? 뽕 부분?
어, 네.
그게 좀 작아요.
<gasps> 대박이다.
젖꼭지가 튀어나와요.
와, 그 정도로 커졌어요?
네, 그거 조금 작은 브라였었는데
맞아요. 그때도 촬영하실 때 살짝 여기가 떠 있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게 이제 작을 정도로 그러면.
네, 그거는 이제 그 장롱 어딘가에 박혀 있을 거예요. <laughs>
그러면 줄기세포 가슴 성형만의 사후 관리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진행되셨어요?
어, 제가 수술 전에는 혈관 형성 촉진 주사라 해야 되나? 맞나 그게? 그거 맞았고요. 생착률 향상을 위해서 저는 일 대일 맞춤 식단을 해주셨고 하이포 산소 치료랑 라인업 관리를 같이 해주셨어요.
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고 그럼 주의사항 같은 게 혹시 따로 있으세요?
어, 수술하고 나서 붓기 빼는 식품이나 음식들은 조심해야 되고 이제 수술 후 이 주 동안이 골든타임이어가지고 병원에 가서 경과 체크를 꼼꼼히 해야 돼요.
좀 식단 관리는 어떻게 맞춰, 맞추셨어요, 그러면?
제가 원래 평소에 먹던 식단이랑 그리고 이제 병원에서 맞춰주신 이제 식단이랑 일 대일로 맞춰서 저는 이제 그렇게 먹었고요. 그리고 그렇게 먹어야 이제 생착률이 높아지고 최대한 저는 조심하면서 먹었어요.
수술하고 나서 주차별로 좀 붓기나 통증은 좀 어떠셨어요?
저는 통증이 가슴 쪽에는 진짜 가슴에 이렇게 주사를 넣어서 제 지방을 넣잖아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통증이 하나도 없었고 지방을 뽑은 복부랑 팔 그쪽은 하나 통증이 저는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딱 이틀 갔어요.
그럼 압박복 이런 것도 입으셨어요, 그러면?
네, 입었어요, 저는.
얼마나 착용하셨어요?
저는 압박복을 그래도 혹시 몰라서 아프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 달 동안 이제 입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좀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고 좀 좋았던 점이 있으세요?
솔직히 이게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. 이게 옆에서 누가 이렇다 저렇다 해서 만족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자기 만족.
저 자기 만족이 제일 중요하니까.
네, 맞아요. 제가 모양이 안 이쁜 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지방을 이렇게 동그랗게 채우니까 너무 모양이 이뻐요. 탱글탱글하다니까요, 진짜로. <laughs>
아까도 물어봤지만 가슴 촉감이 수술 전이랑 지금이랑 좀 다른가요? 아니면
달라요. 수술했다고 달라진 게 아니라 그러니까 더 좋아요, 느낌이. 지방을 채워 넣었으니까 약간 그 촉감이 더 잘 느껴진다 해야 될까? 아무래도 작은 거 만지는 거랑 큰 거 만지는 거랑 좀 다르잖아요.
그쵸, 다르죠.
네. <laughs>
가슴 성형을 하고 난 다음에 옷 태에서도 좀 변화가 있나요?
그쵸. 지금처럼. 지금 이렇게 올라온 것처럼.
그러면 송송님처럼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고민했던 분들한테 좀 한마디?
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방이 없으신 분들은 안 했으면 좋겠고 지방이 많은데 가슴이 이제 이렇게 좀 없다, 근데 난 볼륨을 원한다면 전 적극 추천이에요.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저의 뒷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을 다운받아서 송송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. 안녕! 제 일 탄 이야기는 이쪽, 다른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을 클릭해 주세요. 안녕!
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